오늘의 주제는 치유가 일어나는 임계점은 일 도씨에 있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물질과 생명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는 무엇일까? 이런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물질은 분자로 이루어졌으며 그 분자는 더욱 작은 원자로 이루어졌고 원자는 더 작은 핵으로 이루어졌으며 핵을 더욱 잘게 쪼개면 형태로는 파악할 수 없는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순수한 에너지만 남는데 이것을 현대 물리학에서는 양성자와 중성자로 부릅니다. 그리고 양성자 아닌 물질의 최소 기본 입체라고 하는 퀴크 수준까지 저희 현재 과학이 파악하고 있습니다. 현대 물리학에서는 물질의 기본 구조를 분자와 원자보다 훨씬 작은 양자 수준까지 파악하고 있는데 양자는 가장 작다고 알려진 원자보다 백만 배는 더 작다고 하니 우리의 생각으로는 상상할 수가 없는 크기입니다. 이 수준에서의 물질과 에너지는 언제든지 서로 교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쉽게 다시 말하면 모든 양자들은 물질 형체를 띠려고 기다리고 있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 진동이라는 말입니다. 반대로 모든 물질은 표면적으로는 단단하지만 그 내부는 보이지 않는 빈 공간으로 에너지의 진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눈에 단단해 보이는 돌이나 바위도 전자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속이 빈 에너지로 이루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주의 모든 물질들은 저마다 고유한 에너지의 파동을 가지고 있으며 그 에너지에는 고유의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때는 눈에 보이는 입자로 움직이다가도, 움직이다가도 어떤 때는 파동으로 확산되기도 하며 어떤 경우는 입자와 파동의 성질이 동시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양자 물리학에서는 이를 관찰자 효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관찰자가 어떤 의도를 품고 바라보느냐에 따라 입자가 되기도 하고 파동이 되기도 하고 또는 원하는 곳에 입자가 나타나기도 한다는 말입니다. 양자 물리학자인 울프 박사는 관찰자 효과를 신이 부리는 요술이라고 불렀고 에너지로 가득한 우주공간을 신의 마음이라고 말했습니다. 뭔가가 정말로 마음이 열린 사람입니다. 육체만을 대상으로 병을 치료하던 서양의학이 양자 개념을 도입하면서부터 병의 원인을 영혼육의 삼중, 삼중 구조로 보고 의사들에게 통합적으로 진단하고 치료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미 동양 한의학에서 널리 시행하고 있던 정기신의 방법과 동일한 것입니다. 동양의학의 기를 서구식으로 번역해서 새롭게 표현한 것이 작금의 에너지의학, 파동의학, 양자의학입니다. 그들에게 최첨단 의학이지만 동양에서는 이미 수천 년 전에 인체가 눈에 보이는 육체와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 그리고 그 둘을 이어주는 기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고 몸과 마음의 연결성이 끊어지지 않도록 심기신을 단련하는 수련을 많이 해왔습니다. 여기서 기는 종교적으로 영이라고 표현해 보기도 합니다.
양자 물리학에서 말하는 관찰자 효과는 동양에서 동양의학의 원리인 심기혈정과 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심기혈정은 무슨 말이냐? 마음이 있는 곳에 기가 모이고, 기가 모이는 곳에 혈이 모이고, 혈이 모이는 곳에 정이 충만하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현대 물리학에 대비하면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창조의 에너지가 움직이고, 이 에너지는 창조에 필요한 입자들을 끌어오게 되며, 이 입자가 뭉치고 뭉쳐서 애초에 꿈이나 생각이 구체적인 현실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관찰자가 되어 생각과 감정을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여러분의 관찰자가 되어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을 한번 아무 생각 없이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물질과 현상은 보이지 않는 마음의 작용입니다. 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즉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세계를 창조한다는 창조의 원리입니다. 이제는 신앙에서만이 아니라 과학에서도 이를 증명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마음이 원인이고 물질과 현상은 그 마음의 원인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아직도 보이지 않는 것보다 보이는 현실과 결과물을 더 중요하게 여기다 보니 눈앞에 보이는 현상에서 문제점만을 찾고 문제를 일으키는 실제적인 마음은 돌아보지를 않습니다. 이렇게 문제 해결의 근본 원인을 찾지 못하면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양자 물리학의 관찰자 입장을 한번 우리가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양자 물리학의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이스라엘의 와이즈만 과학원에서는 이중 슬릿 시험을 실시했습니다. 이것은 미립자의 운동성과 정체성에 대한 실험이었는데 관찰자가 바라보는 미립자는 고체 알갱이처럼 움직이지만 그렇지 않은 미립자는 물결처럼 움직였습니다. 이것을 발견한 과학자들은 우리와 다르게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미립자의 운동성은 관찰자의 생각에 따른 결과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미립자는 사람의 생각을 그대로 읽어내고 자신의 움직임을 관찰자의 생각에 따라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물리학 전문지 물리학에서는 이 시험을 인류 역사상 가장 아름다웠던 시험으로 선정했습니다. 노벨 물리학 수상자인 파인만 박사도 이중 슬릿 시험을 보면 우리의 마음이 어떤 원리로 만물을 변화시키고 새 운명을 창조해내는지 한눈에 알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만물이 내 마음을 척척 읽어내는 원자, 핵, 에너지로 이루어졌으니 내가 생각하고 바라는 대로 물질이 변화한다는 것은 정말로 기가 막힌 신비입니다. 온 세상이 여러분이 바라보는 대로 춤을 춘다니 인생은 우리 스스로 창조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생명 유지의 비밀 중 큰 요인 중 하나는 바로 온도에 있습니다. 지구상의 많은 생명이 자랄 수 있는 것은 생명이 자랄 수 있는 적당한 온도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 인간들도 우리 인간의 체내의 온도가 우리의 생명력을 결정합니다. 우리 몸과 뇌에게 최적의 생명의 온도를 만들어주는 상태를 동양의학에서는 수승화강이라고 합니다. 수승화강이란 나무에 물이 오르듯이 우리 몸의 물의 기운은 위로 올라가 머리를 시원하게 해주고 화의 기운은 아래로 내려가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준다는 상태를 바로 수승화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수승화강이라는 네 글자는 물과 불의 조화가 있습니다. 이, 이 세상은 태초부터 물과 불의 관계 속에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태양과 지구의 거리에 따라 지구의 환경이 열대가 되기도 하고 온대가 되기도 하고 한대 지역으로 나눠지기도 합니다. 한 지역에서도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계절의 순환이 일어납니다. 온도에 의한 자연계 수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물과 불은 어떤 면에서 서로 상극이죠. 불이 강하면 물이 수증기로 사라지고 물이 강하면 불이 꺼져버립니다. 그런데 물과 불이 만나 묘한 조화점을 이루면 적당한 온도가 발생하고 그 온도 속에서 바로 생명이 자라나는 것입니다. 지금의 지구를 탄생시킨 온도의 균형이 조금만 달라져도 생태계는 모두 무너져버리고 맙니다. 음식을 먹고 잠을 자는 것도 우리 몸의 온도 조절 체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위한 것이죠. 먹고 자는 생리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생각하고 느끼는 의식작용도 몸의 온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좋아하는 사람의 손을 잡으면 따뜻해지지만 싫어하는 사람은 스치기만 해도 썰렁해집니다. 온도가 맞지 않으면 병이 나고 자궁이 냉하면 임신이 되지 않으며 저체온 상태가 계속되면 병에 걸리거나 생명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을 불행하게 만드는 방법은 많이 있는 것 같아도 간단합니다. 온도를 조금 올리든가 내리든가 하면 됩니다. 우리가 삼십육 도 오버에서 일 도, 이 도만 올라보세요. 여러분 견딜 수가 있습니까? 또 삼십육 도 오버에서 일 도, 이 도만 내려보세요. 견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남극의 그 빙하도 얼음들도 기온이 일 도 이상만 올라가 보세요. 다 녹아서 지구를 물로 잠겨버리고 맙니다. 건강, 평화, 사랑, 평화도 바로 이 온도 속에 존재한다는 것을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정신은 물질과 완전히 다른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하지만 정신활동은 실제로 물리화학적인 현상 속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을 활성화하는 가장 큰 환경 요인 중 하나가 바로 온도입니다. 온도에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것은 행복과 건강을 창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생명 치유는 배우는 것이 아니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거저 받는 은혜입니다. 배운다는 것에 익숙해지고 나면 무슨 일 하든 머리로 분석하고 계산부터 하게 됩니다. 또 오래 생각을 하다 보면 할 수 있는 일보다 할 수 없는 일이 더 많다는 것을 스스로 인지하고 자신의 삶과 자신의 행동을 제한시켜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배운다는 것 때문에, 경쟁이라는 것 때문에 본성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움도 잊어버리고 맙니다. 경쟁 때문에 부자연스러워지고 평가받는 과정에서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삶이 위축되어 버리는 것을 우리는 후에 경험을 하게 되죠. 그러나 그때는 후에도 늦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생명치유라고 하는 것은 영혼이 우리 몸에 깃드는 순간부터 함께 있었습니다. 생명치유는 원래 가르칠 수도 배울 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 뜨는 법을 배우지 않아도 볼 수 있듯이, 숨 쉬는 법을 배우지 않아도 숨 쉴 수 있듯이 그냥 받는 것이고 느끼는 것이고 체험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누구나 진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단지 느끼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을 뿐입니다. 지구가 태양을 엄청난 속도로 돌아가고 있고 그 소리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데 우리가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구가 고정되어 있는 것처럼 느끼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들은 지금도 피부를 통해 들고 나는 공기와 함께 가볍게 떨리고 있습니다. 그 떨림을 유도해서 증폭시켜주는 것이 바로 진동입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쉽게 진동을 느낄 수 있는 곳은 바로 심장의 맥박소리입니다. 밖으로만 향해 있던 안테나와 채널을 자기한테 돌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나의 호흡 속에서 숨쉬는 이가 하나님이심을 느끼고 함께 호흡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순간 여러분도 알지 못하는 놀라운 마음의 평화와 육신의 치유를 경험할 것입니다. 이제는 한번 생각을 끝이고 자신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생각을 멈출 수가 없다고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안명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눈동자를 왼쪽으로 계속해서 한번 천천히 굴려보시기 바랍니다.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알지 못할 순간에 생각이 그치고 여러분 자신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꿔보려고 노력을 해도 동일한 선상에 있는 부정적인 생각을 처음에는 쉽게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느낌의 세계, 즉 자신의 몸에 집중하여 자신의 몸에서 일어난 느낌을 느껴보다, 느껴보면 잡다한 생각이 끊어집니다. 이 순간 다양한 상처받은 감정과 그로 인해 발생된 육체의 질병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물은 진동과 에너지에 따라 반응하면 여러분 아시죠? 특히 말과 생각의 에너지 예민하게 반응하여 물의 결정을 그대로 만들어 반영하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 형태를 드러냅니다.
그렇다면 인체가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물로 이루어졌다는 것과 우리 뇌나 심장, 간은 자, 간 같은 장기는 팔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구십 퍼센트가 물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상기해보면 그동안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대해왔는지 또 앞으로 어떻게 대해야 할 것인지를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모든 정보에는 다 에너지가 있습니다. 에너지의 밀도가 높아져 임계점에 이르면 물질도 변하는 것입니다. 물이 구십구 도까지는 물로 있다가 백 도가 되면 수증기가 되는 이치와 같습니다. 일 도의 차이가 물에서 수증기로 변화시키는 것처럼 일 도의 차이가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치유합니다. 일 도씨만 더 얼굴은 얼이 들락날 일 도씨만 더, 일 도씨만 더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십시오. 얼굴은 얼이 들락날락거리는 굴이며 우리의 마음이 가장 잘 드러나는 것이 바로 얼굴입니다. 그러니 굴만 수술할 것이 아니라 태양 같은 마음인 얼을 키워내야지만 우리의 얼굴이 아름답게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가 있습니다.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거나 티비의 채널을 맞추는 것처럼 어떤 생각의 주파수를 맞추냐에 따라서 다른 평화의 에너지가, 사랑의 에너지가 따라옵니다. 어떤 생각의 주파수에 맞춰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의 생각, 말씀의 주파수를 맞추게 되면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 말은 무슨 말이냐? 마음의 알맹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은 마음의 알맹이다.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말의 내용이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있게 되면 여러분의 말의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가 표현되고 그분이 드러나 그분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같은 말이라도 하늘의 마음과 연결된 말씀은 존재 깊숙이 파고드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권면합니다. 아멘.